전국 최강 광주양궁이 역대 최고의 성적으로 11년 만에 대통령기를 품에 안았습니다. 20일 광주시청 앞 광장에서 열린 제36회 대통령기 전국 남녀 양궁대회에서 총점 77점으로 광주양궁이 종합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경기도와 서울은 각각 2, 3위를 차지했습니다. 광주시청과 광주여대는 리커브 여자 일반부와 여대부에서 단체전 동반 우승이라는 쾌거를 거뒀고, 남자 일반부 광주시체육회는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이번 대회 최대 이변의 주인공이
조금이라도 10점을 가깝게 지키기 위한 그런 제스처였고요.
3세트는 반드시 이겨야 되는.
됐습니다.
예,
네.
광주시청 최민선과 이소연이 맞대결한 여자 일반부 결승에서는 최민선이 승리를 거두며 5관왕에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자, 최민선, 이소연 선수입니다. 이 박태수 대 1로 9점을 쏟고 있는 또 기다려야 돼요.
광주여대 최미선과 곽진영이 대결을 펼친 여대부에서는 최미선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최민선 선수와 곽진영 선수의
여고부에서는 국가대표 광주체고 안산이 결승에 진출, 북예고 김서영을 세트스코어 6대5로 꺾고 우승과 함께 4관왕을 차지했습니다.
역시 안산 선수의 먼저 되겠습니다. 5대 3에서 계속 끌어
정규 경기가 끝난 후 특별 이벤트로 아시안게임 남녀 국가대표팀과 대통령기 일반부 남녀 우승팀의 명승부가 펼쳐지기도 했습니다.
세 번째로 경기를 현장을 위해서 선수 이제 여기 대표팀의 이제 경험이 2대 선수의.
특히 이번 결승전은 광주시청 앞 특설무대에서 열렸으며 경기 실황은 SBS 스포츠와 광주매일TV를 통해 전국에 생중계됐습니다. 광주매일TV 오승지입니다.